안녕하세요, 영쌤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살고 있는 동네에 어떤 학교가 있는지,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등을 살펴보면서 순천이라는 곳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연향동입니다. 연향동은 1949년 8월 순천읍이 지방자치제 실시로 시로 승격되어 순천시 연향동이 되었습니다. 지명은 지세가 연꽃이 피어있는 형국이란 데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연향동에 있는 학교는 순천 연향초등학교, 순천 부영초등학교, 순천 풍덕초등학교, 순천 대석초등학교, 순천 율산초등학교, 그리고 순천 연향중학교가 있습니다. 공공기관으로는 순천교육청, 순천세무서, 우체국 등이 있고, 문화시설로는 연향시립도서관과 팔마종합운동장 등이 있습니다. 연향동에는 연향 제1근린공원과 5호 기적의 놀이터가 있어서 주민들의 건강을 관리하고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습니다. 연향동에는 전남 문화재자료 제5호 옥계서원이 있습니다. 서원은 조선 중기 이후에 학문을 연구하고 선현의 제사를 위해 설립된 사설 교육기관입니다. 옥계서원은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인해 철폐되었다가 1953년 현 위치에 다시 세워졌습니다. 각 동네마다 맛집도 많고 예쁜 카페도 많이 있는데요. 연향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빵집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순천에서 3호점까지 매장이 있고 그 중에 연향동에 1호점과 3호점이 있습니다. 이 빵집은 20년이 넘는 로컬 빵 맛집입니다. 지역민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빵지순례 코스로 빠지지 않죠. 3호점에서는 빵을 매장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가위와 집게, 포크 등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수제버거 가게도 연향동에 있습니다. 바로 모우라버거인데요. 진정한 수제버거 참맛을 원하신다면 꼭 추천드립니다.
번이 부드러우면서도 포슬포슬해서 먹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초록, 분홍, 보라 등 채소를 통해 눈으로 맛보고 두껍지는 않지만 맛의 밸런스를 잘 잡아낸 패티와 함께 한 입 먹으면 깔끔한 수제버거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오후까지 열심히 일하고 나면 당 떨어지시죠? 전 그럴 때 달달한 호두과자를 찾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호두과자 가게인 코코호두가 연향동에 있는데요. 한 알씩 정성스럽게 포장된 호두과자를 까서 한입 베어물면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만나보는 시간으로 연향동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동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